반갑다. 오늘은 무한의 계단을 할 거다. 아니야, 될 거야. 짠! 일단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 봅시다. 아, 근데 이번에 맵 겁나 쉽게 나왔어. 어? 아니, 야, 안 보이잖아. 잠깐, 근데 이게 너무 집중을 해야 돼서 말이 없을 것 같은데! 아니, 방금 아무나, 야, 키가 씹혔어! 그렇죠? 비뿌님. 달려. 쫓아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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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온다. 아, 죽었어, 나! 막 이상한 무한의 계단이라고 표지에는 그렇게 적혀 있는데 그냥 점프, 그냥 계단 올라가는 게임. 변신 완료! 간다요. 가자!
뭐야 이건?
잡아먹으러 간다. 잡아먹었어. 야, 잡아먹었어. 야, 안 움직여, 안 움직여, 안 움직인다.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